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미토피아를 해볼 건데요. 저 건시
미토피아 출발!
뭐야? 난 영화 찍는 줄 아는데.
어, 여기는 미토피아.
내가
에이, 누구야 저 아저씨? 어이, 꽃에 물 주고 있잖아. 사람들이 아주 많이 나오고 있잖아.
이들이 사는 평화로운 세계입니다. 아니요, 평화로운 세계였습니다.
세계였습니다. 야, 무슨 일이야. 어, 어, 무슨 일이야. 갑자기 나타난 것입니다. 야, 얼굴이 없어지고 있어. 미토피아를 위협하는 그림자가 말이죠.
저거, 저거 무슨 동력이야, 차야.
야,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차가 왜, 차가 왜 이렇게 커.
야, 얼굴이 더 없어지고 있어.
어, 얘 수염 났다.
누군가 니들의 얼굴을 빼앗아가 버렸어요.
얘랑 얘 얼굴 똑같은데?
야, 무슨 일이야 이게.
얼굴 똑같아. 아빠 얼굴 똑같은 애들이 있는데?
그리고 그리고 어떻게 된 거야? 야, 쟤 누구야?
뭐야?
어, 악당들한테 얼굴이 생기고 있어.
뭐야, 저 주름. 오, 저기 위키도 있네.
위에 얼굴이 달린 괴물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으, 저기 많지.
야, 내 눈.
저. 넌 누나, 나.
어, 아영이잖아.
음. 저기 나비네.
여기 한 사람의 여행자가 있습니다. 아영이!
유아양. 후암. 오늘도 평화롭네. 응?
어, 뭐야?
뭐야, 저 얼굴은?
어, 저 얼굴 뭐야? 내 눈.
저 얼굴이 뭐지? 뭐야, 저 얼굴은? 나비한테 가고 있다! 안 돼!
야, 저게 무슨 일이야?
나방이 됐잖아, 나비가!
눈알나비가 됐잖아. 너무 무서워.
나방이 돼버렸어.
야.
으아! 으아! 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도망쳐!
후다다다다 도망쳐. 아이고, 심장 터지겠네.
여기는 어디였지? 아!
우와, 평온한
어, 평온한 마을. 어, 무슨 일이 있지?
얼굴이 뺏겼나봐.
어!
민간.
미토피아의 등장인물은 선택.
우와.
어, 이거는 그냥 이대로 하자.
근데 아니, 아까 눈이 너무 콧구멍 같아.
좋았어.
눈이 어디 있는 거야?
까, 가눈.
눈이 왜 이렇게 코랑 붙어 있는 거야?
어, 시작의 마을에 왔어.
시장마을? 일단 시장마을이야.
어, 춤을 추고 있잖아.
일단 시장마을이라 일단 시장마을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러겠답니다. 어, 저렇게 춤을 추고 있잖아. 어, 저 아저씨 누구야?
오, 총장!
어, 촌장 아저씨였잖아. 아주 불안하잖아.
왜 그러는 걸까?
안녕하세요. 제가 이 마을의 촌장입니다.
아니,
좋은 마을이지요? 이런 제가 촌장을 맡을 수 있는 것도. 어, 무슨 일이야?
우와, 뭐냐, 뭐냐! 영어!
까, 영어!
맙소사. 응?
대마왕탄?
엄청 목소리가
까, 대마왕 아저씨. 한부터 만들게 하면.
장동? 어, 이게 좋겠다.
까! 저게 좋겠군. 까, 대마왕 아저씨.
우와, 난 대망 어쩌고 저쩌고. 세상, 세상 개, 개거야 재미 갖다 줄 존재다.
까.
시작, 시장의 인간들이여.
어, 후덜덜덜 하고 있잖아.
웃고 있는 거야.
후덜덜덜.
웃음을 참고 있는 거야, 저건. 너무 웃기잖아, 쟤.
얼굴을 잃게 되는 공포. 으아.
웃음을 잃게 되는 공포.
야, 없어지고 있어, 얼굴이.
오, 웃음을 너무 많이 했더니 얼굴이 터졌나봐.
까, 애기 얼굴까지 없어졌어.
콧구멍이 없어졌다!
야, 얼굴.
야! 뭐야, 저 주름진. 아니, 좀 주름졌는데?
으아.
촌장님, 너무 주름지셨어요!
모두의 얼굴이 없어졌다.
흠. 이번, 이번엔 이 정도 끝내주지. 얼굴 잃은 자들이야.
야, 후덜덜덜 하고 있어.
공포에 떨려 고통에 몸을 붙이도록 해라. 간신히 살아남으세요.
그래라.
말도 안 돼, 꼬리 보면. 한 개 꼬투리 같으면 책망하도록 해라. 그럼 안녕다.
야.
와! 오, 쟨 진짜 좋아.
와, 얼굴을 빼앗아서 도망갔잖아.
와. 안녕, 안녕, 안녕. 나는 아영이야.
야.
밟아줄까? 밟고 싶어. 밟고 싶다고. 우와.
어, 저 아줌마.
커플들. 깨져라! 커플 깨져라!
커플 치워.
왜 그러세요, 어쩌머니? 어쩌지, 어쩌지? 아, 조행랑이. 제발 부탁드려요. 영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위치. 이걸 가져가 주세요.
어, 뭐지?
저희 집 방 대대로 부적 좀 종이 같은 거.
부적.
오.
오, 좋았어. 저런 걸 받았어.
오, 목걸이 있네. 엄청 예쁘다. 네, 대마왕은 아주 가까이 있을 거예요.
대마왕 물리치러 가자.
마을 바깥을 찾아보세요.
대마왕 찾아서 출발.
우와, 넌 고통을 엄청 많이 겪어라.
대마왕
<laughs>
대마왕 저기 있나?
여긴 뭐지? 대마왕!
야, 대마왕 너무 무서워.
코트염! 대마왕, 안경.
안경 대마왕 아저씨.
나한테 모든 뭘 이래야 됐느냐? 영어?
라스칼의 얼굴을 돌려줘. 으, 라스칼.
랍스타? 돌려줄 수도 있지. 단! 이 녀석을 이길 수 있다면 말이야.
아, 저 슬라임이잖아. 슬라임은 우리가 아주 잘 갖고 놀지.
맞아. 근데 핑크색인데.
야, 슬라임의 얼굴이 들어갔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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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인간 슬라임이잖아.
다 했으면 다시 만들어. 와!
으아, 으아, 으아.
오, 쟤 웃음 빡 터지겠다.
어, 슬라임 너무 커. 왕 슬라임이야. 오, 부적.
부적이 빛나게 지나겠어. 아, 내 눈!
내 눈.
아영아, 아영이요, 아영이요, 들리느냐? 네, 저 들린 모양이다.
들립니다. 어, 신이었어.
믿기 어렵지만 난 신이다. 엥?
엥?
다 쓸 거야.
신?
아무도 그 내가 위에 저영한
아, 필요해요. 빨리 힘을 주세요. 신의 힘 각성.
금파!
어, 눈을 떴잖아. 아영이가 눈을 떴다.
나 원래 눈 뜨고 사는데 제대로 눈 뜨진 않지만.
어, 아영이 무슨 직업을 할 건가?
뭐가 뭘까 뭘까? 뭐 나올까?
어, 뭘로 할까? 어, 전사도 멋지고 마법사도 좋고 승려, 도적, 아이돌, 요리사.
오, 난 이게 제일 어려워.
아영이 요리사로 할까요? 좋았어, 아영이 요리사.
아, 나 아이돌로 하려고 그랬는데.
캬,
왜? 신님, 저 이거 안 하려고 그랬어요.
캬, 너무해, 너무해.
신님 너무하시네. 이걸 할 것이냐? 이렇게 물어봐 주세요. 무.
캬,
음.
싸워라.
자, 놀자 하기 뛰어요. 놀자 하기 싫어. 난 아이돌 할 거야.
아이돌 전에 해봤으니까 이번엔 요리사 해보지 뭐. 까, 공격. 이 맞 좀 봐라. 아, 맛 좀 봐라, 슬라임. 까, 슬라임 때려눕히기. 좋았어. 애기를 구했어. 오, 슬라임 젤리.
뜯어져.
돌아가고 돌아가고. 얼굴이 돌아왔잖아, 애기.
응. 돈인가?
오, 돈 받았어.
아따, 돈 받았다.
싫어. 어. 왜 나한테 뽀뽀하려고 했어?
야,
우렉.
결정.
뭐야, 뭐야?
출동.
저도 평안한 평안이야? 여기서 왜 이렇게 거려?
야, 저렇게 갔잖아. B를 누르면 빨리 걸을 수 있다고. 자동 전투도 할 수 있다고.
그래?
X를 누르면 돼. 어. 자동 전투.
나는
어, 물리쳤어, 다리.
엄청 약해.
레벨업.
근데 왜 이렇게 저러? 왜 이렇게 거냐?
달려라, 달려.
이게 더 예쁘네.
야, 두 마리나 나타났어.
으아!
야, 이상해. 눈이 너무 커, 무서워.
아, 아! 너무 웃겨.
아이돌을 부르자.
마법사,
오, 마법사.
나를 도와줘. 같이 싸우자. 응?
좋았어.
응. 무찌, 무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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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물리쳐.
으악! 으악!
깍! 아이고, 엄청 공격하지 마. 어, 과연 기술도 쓸 수 있나, 이제?
으, 한번 해보자. 회복 요리?
어, 회복 요리를 할 수 있네.
나 먹. 새로운 기술, 회복 요리!
회복 요리 먹어주고, 먹어주고.
음.
어, 먹고 있잖아.
오가, 오가. 잘 먹었습니다.
오, 좋았어.
으아!
아영이도 공격 이번엔.
암벽나비 널 공격하겠다!
맛 좀 봐라, 나비. 오, 한 마리 물리치고. 아영이 공격.
얘 한 번만 때리면 죽는다!
오, 좋았어.
좋아! 같이 떨어졌다! 이긴 건가?
고마워, 미미.
우와, 꿀 맛있겠다. 후. 덕분에 살았어. 세상 구하는 여행이나 나도 따라가도 될까? 그래! 잘 부탁해. 응. 응, 누나.
점점 달려라, 달려.
아니, 내 걸음걸이가 왜 이런데? 왜 내가 이렇게 걷는 건데?
달려라.
왜? 왜 나만 이렇게 걷는 건데?
어, 뭐 발견, 어, 반짝이는 거 뭐 있어?
아, 뭐가 떨어져 있다.
또, 아유, 바나나네. 돈인 줄 알았나? 바나나 딴.
음.
달려라, 달려.
달려! 이러다가 넘어지겠다.
어, 또 무슨 일이지?
기다려.
오, 바나나!
티피 바나나. 절반 줄게.
오, 나눠서 먹었잖아.
냠냠냠냠. <laughs>
에너지 채워주고.
맛있다! 오늘 누나나, 누나나.
오, 사이가 좋아지고 있어.
하트인데? 좋은 느낌. 후.
달려라, 달려.
달려!
어, 또 악당들 나왔어.
어, 고블린 징그러워.
야, 못생긴 고블린.
고블린.
에이, 맛 좀 봐라.
아휴.
공격! 나비 공격.
에이!
오, 나비 물리치고. 아이, 고블린.
고블린! 고블린 떼요! 고블린 떼요!
고블린 나빠.
안 되겠다.
회복요리 먹어주고.
회복놀이! 지글지글, 음.
지글지글 맛있겠구먼.
오걱오걱. 잘 먹었습니다.
오, 좋았어. 신의 힘!
고추? 먹는 건가? 뭐야, 그럼 내가 이걸 왜 한 거야?
야!
네.
어, 뿌려주고 아영이한테. 오, 좋았어. 꽉 찼어. 또 싸우자.
이길 수 있어. 에이!
에이, 맛 좀 봐라, 고블린.
에이!
에이, 또 맛 좀 봐라, 고블린.
오!
오, 두 대 연속 때렸어.
이렇게. 아빠.
음.
너, 이렇게 가면 돼. 죽었어. 뒷골로기 했어.
그런 일이 떴다니.
뒷골로기 하면서 죽었어.
달려라, 달려.
내 걸음걸이가 왜 이래? 어우, 피곤하네. 나도 이제 쉬고 싶어. 저건 여관!
저거. 오, 여관 발견.
저 여관에서 쉬고 가자. 살았다. 가자.
달려라.
짜짜. 아싸.
오, 방 배치. 좋았어. 오, 사이가 좋아지고 있어.
콜콜콜콜콜콜.
오, 요리 주기.
열도는 한번 줘볼게.
좋았어. 마법 지팡이. 오, 마법 빗자루.
그래, 너 강해져야 되지.
강해져야지. 마법을 마구 쓰게.
음, 이거야.
오, 좋았어.
좋아.
장비. 오, 공격력이 세졌어. 오, 아영이는
자, 이제 요리 먹자.
맛있는 요리.
냠냠냠. 믿을 수 없어!
믿을 수 없는 맛!
너무 맛있잖아.
대박이야! 너무 맛있잖아. 이번엔 아영이.
냠냠. 우와!
오, 대만족.
이건 누구한테 줄까?
아영이.
냠냠. 통통.
오, 통통, 대통통. 좋았어. 오, 출발. 오, 아영이 레벨 이 됐잖아.
근데 내 걸음걸이가 너무 이상해. 가자.
출발.
저 마리아 아가씨는 뭐지? 내 걸음걸이 너무 이상해.
그럼 달리는 수밖에 없디.
맞아.
어떨 수 없디.
다, 다음.
아유, 넘어졌잖아.
고마워.
오, 더 친해지고.
니치, 빵빵.
룰루랄라.
야!
달려라, 달려.
다음에 또 바꿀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 악당.
뭐야 또.
아이, 고블린.
에이!
맛 좀 봐라, 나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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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블린! 너!
고블린 맛 좀 봐라, 너. 아!
내 친구를 감히?
야! 나비를 먼저 때리자. 나비 이번에 때리면 죽겠다. 오, 나비 물리치고 좋았어.
아이, 고블린 한 대 더 때리고.
잘했어. 좋았어.
오, 물리쳤어, 이번에도. 오, 레벨 올랐어. 마법사도.
딴따란.
딴딴따란딴. 오, 파이어.
파이어? 엄청 강하겠다, 파이어. 한 번에 죽을지도 몰라.
그럴지도 몰라. 달려라, 달려.
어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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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 숨이. 깨어나. 역시 괴물에 붙어있을까? 어쨌든 찾자. 이러다, 이런, 이런 말 하면 괴물을, 괴물 꼭 나오는데.
꼭 나오는데.
삐띠빠빵. 자.
달려라, 달려. 달릴까 말까 했잖아.
응.
어, 나타난 건가, 얼굴.
뭐야? 진짜. 어?
까!
우와! 금나비다. 아니, 은나비다.
오, 은나비인가봐.
너 혼나야지.
야, 무서워.
우와, 철괴로 만들어진가 봐.
어, 철나비인가? 어!
철, 철괴로 만들어진 건가 봐.
오, 파이어 공격!
파이어!
오! 아잉도 공격! 마지막 후라이팬 때리기.
공격!
까! 신행 각성. 오, 좋았어.
또 그거 뿌려, 또 그거 뿌려서 그, 그렇게 회복하는 거잖아.
좋았어. 좋았어. 아영이 좀 뿌려줘야 되겠어.
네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
아영이한테 뿌려주고.
계속 뿌려.
좋았어. 꽉 찼어.
계속해.
혼내주자.
파이어!
파이어! 아영이 공격!
한 번만 더 때리면 죽어!
좋았어. 물리쳤어.
음.
얼굴 찾아주고.
고마워. 쭈루루룽.
쪼로로로롱.
야호.
오, 보너스 경험치.
어? 나.
고급 아면나비 액돌. 오, 여관 도착.
여간. 다다다다다다 라라. 진짜 좋은데?
오, 편지까지.
뭐죠?
어, 도와줘서 고마워요. 오, 데이트 티켓까지.
두근두근 쾅쾅 두근두근 쾅쾅.
두근두근 쾅쾅하고 있잖아. 오, 데이트 한번 가야 되겠구먼.
어우!
어, 다시 B로 하면 취소가 된다고.
괜찮아.
데이트 출발!
카페 데이터.
우리 카페 가자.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커피 한잔 해야 되겠구먼. 달려라 달려 카페로.
카페로 가자. 이런 건 어때요? 카페로 이상하지. 우리 집 아까 안 가져온 건 아니지? 뭐가 이렇게 길어?
자, 레벨업. 레벨 이.
동진양수야.
보여주고 보여주고 어필해주고.
나나나나나.
오, 암석 초코까지.
맛있겠다.
요리주기.
일단 용돈.
아유, 돈 모자라네.
그럼.
바나나 한 개 사주고.
뭐야, 뭐야, 돈 왜 이래?
돈 일 남았어.
돈, 우후, 뭐야.
오, 바나나 세 개 샀어.
우와. 우와.
요리조개.
요리 줘서 더 강해져서 돈을 얻어야지. 흐흐.
암석 초코.
냠냠. 너가 더 강해져서 파이어를, 파이어를 해서 한 번에.
깨만져. 오, 고기까지. 고기 아주 좋아하나 본데, 마법사가. 아주 좋아.
냠냠.
믿을 수 없는 맛. 대박이야. 어, 아영이도 한 개 먹어줄까?
냠냠. 믿을 수 없어!
꺄, 아영이도 믿을 수 없는 맛이잖아.
냠냠냠냠.
훌라 훌라. 좋았어. 또 출발. 오, 둘 다 레벨이 됐잖아.
나나나나나나.
눈누난나. 어, 저 언니한테 한번 가봐. 어, 여기로 다시 가봐야 되겠다.
좀.
얼굴을 찾아줬으니까 우리한테 선물을 주겠지?
맞아, 돈이나.
돈이나 선물탄.
돈을 달라고.
어, 저기야. 바로 저기였었구나.
너, 너 돈 줘.
돈을 줘라, 우리에게.
돈을 주라고, 돈을 줘. 돈을 주라고!
과연 뭐를 줄 것인가?
제발 돈, 돈, 돈! 제발 돈을 줘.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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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을 주세요. 돈을 주세요.
어, 돈 줬어.
아싸. 도도도도도도도도 돈.
줬어. 이백일 됐어, 돈. 다시 출발.
아가씨는 안 해도 돼.
맞아. 그러네.
그래도 갈까?
달려라, 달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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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벌써 괴물이 나타났다니. 이 나비들.
가야!
파이어. 오, 한 방에 물리치고.
어떠냐?
꺄! 아영이 공격.
너 진짜!
맛 좀 봐라.
에이!
야, 좋았어.
해냈다! 따따란!
딴딴따란딴.
해냈다.
해냈어. 성공이야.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만날까요?
좋아요.
자, 그럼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